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예. 저도 고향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어릴 적 바닷가에서 자랐습니다. 항구가 있는 그런 마을에서 자랐는데요. 읍내 나가면 이제 거기 항구입니다. 학교 마치고 이제 읍내 뭐 볼 보고 이제 돌아올 때 항구를 지나옵니다. 그런데 항구에 배가 여러 척 정박해 있습니다. 근데 하루는 보니까 친구들하고 이제 가방 메고 배 옆으로 지나오는데 쥐가 배 난간에 꿈틀꿈틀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쥐 놀리려고 놀라게 하려고 막 고함 지르면서 막 달려갔는데, 그럼 쥐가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숨어야 되잖아요. 안 숨어요. 쥐가, 쥐가 크기가 어느 정도 크냐? 이 정도, 아니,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쥐가 우리가 보던 육지에서 보는 쥐 한 네, 네다섯 배는 큰 것 같아요. 그 큰 쥐가 도망을 안 가요. 꿈틀꿈틀 그냥 걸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놀리려고 갔는데 우리가 놀란 거예요. 이거 왜 이러지? 그 나중에 알고 보니까 배에 사는 쥐는 선원들이 쥐를 잡지를 않는데요. 선원들이 왜 쥐를 안 잡느냐? 예전에는 다 거의 목선이 많았습니다. 지금도 뭐 작은 배는 목선이 많습니다. 그 목선인데 배가 침몰하기 전에 쥐들이 먼저 안답니다. 그래서 배에 있는 쥐들이 다 튀어 올라오는 거죠, 간판으로. 막 소리 내고 막 찍찍 울고 튀어나오면 어떻게 해요? 어, 배에 문제가 있구나. 배가 침몰하는구나. 그 선원들이 알기 때문에 쥐를 안 잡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쥐가 만약에 배에 구멍이 났다. 그럴 경우에 쥐가요, 그 배를 몸으로 구멍을 막는데요. 왜요? 자기 한 마리 죽어가지고 자기 가족들 살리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 보고 뭐, 뭐, 이렇게 뭐 하다 뭐 이러잖아요. 쥐가 대단해요. 쥐는요, 자기가 죽었어요. 남은 가족 살려요. 대단하죠? 오늘 본문에요, 배가 폭풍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합니다. 근데 며칠 동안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열나흘째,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열나흘 동안 태풍 때문에, 예? 이리 몰려가고 저리 쫓겨가고 바다에서 우리가 차를 타도 차가 막 이렇게 하면 멀미하잖아요. 배는요, 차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어마어마한 멀미를 합니다. 여기 배 탄 사람들이 엄청나게 고생했겠죠. 열나흘 동안 먹지도 못하고, 예? 배에서 막 쫓겨다니고 이리 구르고 저리 구르고 엄청 고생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밤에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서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 짐작하고, 선원들이니까 바다에 대해서 잘 알잖아요. 그래서 물을, 바다 깊이를 재봅니다. 뭐 돌 같은 걸 달아가지고 줄로 내렸겠죠. 처음에 되니까 이십, 스무 길이라. 이건 삼십육 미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깊이가 삼십육 미터. 좀 더 가서 또 밧줄을 내려서 바다 깊이를 재보니까 열다섯 길이라 이십칠 미터예요. 점점 섬에 가까이 오는 거죠. 바다에 가까이, 바다에서 지금 육지로 가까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보니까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채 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이물은, 오늘 본문에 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물은 뱃머리를 이야기하고 고물은 배 뒷전을 이야기합니다. 그 이물에서 닻, 닻이라는 거는 배를 고정시키는 걸 말하는 거죠. 고정시키는 채 하면서 거루를 내렸다. 이건 뭐예요? 거루는 구명정, 오늘 같으면 구명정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명보트를 내려가지고 자기들만 타고 바다로, 육지로 도망가겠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육지에 가까이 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배는요, 항구에 들어가야 돼요. 배가 항구에 들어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암초나 이런 데 걸리면 배가 박살납니다. 배가 깨지고 거기 탄 사람들은 바다에 다 빠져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원들은 뭐예요? 자기들 살려고 나머지 사람들은 배에다 두고 지금 구명정 타고 우리끼리 육지에 가서 살자, 그 이야기 하네요. 생각해 보세요. 배에 선원이 없다. 자, 여기 배 탄 사람들 전부 몇 명이냐면은 이백칠십육 명이에요. 선원이 만약 이십육 명이라고 칩시다. 그럼 이백오십 명은 어떻게 되겠어요? 태풍 속에 바람이 밀려서 지금 배가 정처없이 떠돌아다니다가 육지 가까이 가는데 그 배는 분명히 뭐 암초에 걸려가지고 그 안에 있는 사람 다 죽을 수 있잖아요. 이 선원들요, 무책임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만 살면 돼, 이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 뭐 이백오십 명이 죽든지 말든지 우리는 모르겠다.
이때 바울이 그걸 보고 백부장에게 이야기합니다. 저 선원들이 없으면 우리 배가 구원 못 받는다. 그러니까 군인들이 달려가서 그 구명정 보트 줄을 끊어버렸어요. 그 선원들 못 내렸죠. 선원들 구명병, 구명정 타고 만약에 내린다면 그들 살 수 있었을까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생존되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지 않습니다. 그 얼마 못 가요. 여호수아서 육 장 칠 장에 가면 여리고성이 무너뜨리고 아이성 무너뜨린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리고성은요, 아이성에 비교하면요 어마어마하게 큰 성이에요. 여리고성 몇 바퀴 돌고 무너뜨렸습니까? 일곱 번. 마지막 날에 일곱 번 돌고 돌죠. 칼 들고 가서 이긴 거 아니에요. 예? 사다리 타고 올라간 거 아니에요. 전쟁은요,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이긴 거예요, 여리고성은. 예? 세상에 여리고성 하루에 한 바퀴 돌아래. 예? 만약에 하루에 한 바퀴 도는데 거기 어른도 있고 어린아이도 있고 같이 돌아요. 여리고성에서 칼 들고 나오면 어떻게 해요? 끝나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니, 어르신들 무슨 힘이 있으면 어린아이들 무슨 힘이 있어요? 돌잖아요. 돌아요. 아무도 못 나와요. 왜 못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간담을 녹게 했다 그랬잖아요. 간담을. 간 녹고, 예? 담, 췌장이 녹았는데 일어나지도 못해요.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뭐예요? 언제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이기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 배에 이 사람들 구명정 타고 내린다고 산다는 보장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살릴 줄로 믿습니다. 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배가 날이 새갑니다. 그러면서 멀리 항구 같은 게 보이는 거예요. 저 항구에 대보자. 자기네끼리 이제 의논을 한 거예요. 좋다. 그래서 돛을 달고 바람을 이용해가지고 저 빨리 저 항구로 가보자. 그 들어가요. 항구 쪽으로 가다가 보니까 물을 두 군데 물이 합치는 곳을 만나게 돼요. 배가 항구가 여기 있는데, 자, 배 가자. 가는데 물이 두 군데에서 이 양쪽에서 물이 이렇게 오는 거죠. 그 이건 무슨 이야기예요? 물살이 세다 이 말이에요. 배가 앞으로 나아가는 힘보다도 이 물살이 더 센 거예요. 그러면 배가 이 물, 이 물살이 두 군데서 이렇게 양쪽으로 합쳐가 오니까 물살이 세니까 이 배가 어떻게 되겠어요?
돌아서는 거죠, 배가. 배가 이렇게 돌아서 가지고 걸리는데 우리 같으면 뭐랄까요? 갯벌 같은데 모래톱에 착 걸린 거예요. 여러분, 모래톱에 배가 걸리면요, 배 조종이 안 됩니다. 그 끝이에요. 모래톱에 걸리니까, 뱃머리가 모래톱에 딱 걸리니까, 이게 딱 걸리니까 이 물이 양쪽에 오던 물이 이 뒤를 치니까 이거 고물이라고 해요. 고물이 배가 깨어지는 거예요. 고물이 깨어지니까 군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죄수들 다 죽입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왜 죄수를 죽이려고 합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예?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있다가 문이 열리니까 간수가 자기를 하려고 그랬죠. 왜요? 만약에 죄수가 도망가면요, 그 책임을 간수에게 묻습니다. 그래서 간수 입장에서 죄수를 잃어버렸으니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군인들이 죄수들 우리가 잃어버리고 로마로 압송하지 못하면 우리가 죽는 거 아니냐. 그럴 바에는 차라리 죄수들을 죽이고 우리가 보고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사람들은 뭐예요? 다른 사람 죽이, 죄수는 사람 아닙니까? 다른 사람 죽이고 내 살겠다 이거 아니에요. 선원들도 마찬가지죠. 우리만 살고 다른 사람 죽든지 말든지 모르겠다 이거고, 군인들은 저 사람 죄수들 다 죽이고 우리는 살아야지 이거 아니에요. 이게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어쩌면 이 세상이 그렇지 않나요? 예? 나만 잘 되면 돼. 뭐 다른 사람이 이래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우리만 잘 살면 되지. 이거 아닌가요? 반면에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 이야기합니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예수님을 강도로 취급한 거죠. 강도로 취급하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옷을 주님이 십자가에 지금 못 박혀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거기 군인들이 주님의 옷을 벗긴대요. 주님의 옷이 속옷 한 벌이에요. 그거 왜 벗깁니까? 그 피 묻은 주님의 속옷을 땀에 절이고 피 묻어 있는 속옷을 왜 벗겨서 왜 가져갑니까? 자기들 가서 입을 거예요? 아니죠. 거기 여성들도 있고 주님의 제자들도 있어요. 거기서 창피를 주는 거죠. 수치를 드러내게 하고 부끄럽게 하고 조롱하는 거예요. 그 십자가 밑에서 뭐 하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하자. 누가 가져갈래? 이거 조롱하는, 놀리는 거 아니에요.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그 밑에서 떠들고 지금 장난치고 막 키득키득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네가 가져가라, 내가 가져간다. 예? 그때 주님이 그걸 내려다 보시면서 십자가 위에서 하는 말이 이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주님, 저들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지금 몰라서 그렇습니다. 주님은요, 나 죽고 너 살아라 이거예요. 이게 예수의 정신이에요. 주님이 하신 거예요. 나 죽고 너 살아라. 이게 주님의 마음이에요. 여기 배에 타고 있는 군인들과 선원들하고 정반대예요. 예수를 전하는 바울은 이, 이 사람들 속에서 어떻게 처신을 했을까? 열나흘 동안이나 예, 태풍 속에서 이 사람들이 밥을 못 먹었어요. 여러분 금식해 보셨습니까? 예? 밥을 못 먹었다고요? 아이, 대부분 바로 답이 나와요. 밥을 못 먹었다잖아요. 하루만 굶으면요, 예? 삼 일 굶어보세요. 제가 서울역에서, 서울역 지하도에서 노숙인들 그때 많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삼 일 금, 금식을 했어요. 삼 일 금식을 했는데 이쪽이 서울역이고 이쪽에는 이제 그 뭐 삼성 빌딩인가 있어요. 삼성 빌딩 밑에 좀 수준 높은 사람들은 서울역 가까이 있고 처음 온 사람들은 삼성 빌딩 밑으로 그쪽으로 와요. 삼성 빌딩 밑에 거기 지하도에 그 앉아 있는데 삼 일 동안 금식하는데요. 금식을 하는 거예요. 굶어봐야 굶는 사람의 심정을 알 거 아니에요. 그분들을 위해서 내가 뭘 할까 고민하고 그래서 삼 일 동안 굶는데 삼 일째 되는데요. 된, 된장 냄새가 서울역에서부터 지하도로 해가지고 올라오는데 눈에 막 보이는 것 같아요. 된장 냄새가 그, 그, 그리로 와요. 옵니다. 사람이요, 삼 일 굶으면요, 이 코가 얼마나 발달하는지 몰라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도 된장을 좋아해요. 뭐, 뭐, 비싼 음식 없어도 상관없어요. 된장이면 되, 되, 됩니다. 여러분, 열나흘 동안 사람이 굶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냥 누워 있는 거예요. 누워. 누워, 제대로 누워 있지도 못해요. 태풍 불면요, 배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요, 일로 굴렀다, 절로 굴렀다, 이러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 열나흘 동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 사람들에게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울이 말하기를 삼십삼 절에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사람이 좀 먹어야 힘이 나잖아요. 예? 죽이라도 좀 먹어야 힘을 내서 뭐 바닷물에 헤엄이라도 치고 갯벌이라도 걸어가고 그럴 거 아니에요. 먹으라는 거예요. 권하면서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떼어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이 밥을 누가 한 거예요? 바울이 했겠죠. 바울이 다 뭐 누워있고 지금 죽네 사네 하고 있는데 바울이 아리스다고 보고, 야, 밥하자. 밥해야 이 사람들 먹고 산다. 밥하자. 이백칠십육 명이 여러분 식사를 하려고 하면 솥이 몇 개나 있어야 될까요? 가마솥 같은 거 막 세 개, 네 개 정도 그 배에 있지 않았을까요? 예? 이 솥에도 살 넣고 이 솥에도 살 안 치고 불 떼라. 불 떼가지고 밥하고 음식 준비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한 사람은 밥하고 한 사람은 퍼가지고 나눠주고 밥 먹게 해라. 이쪽에서도 먹고 저쪽에서도 먹고 다 먹고 나면 그릇 씻어라. 씻어가지고 또 준비가 또 덜해라. 분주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그 말을 들을 때 사람들 다 아이고 우리 살겠네, 그런, 마, 그런 마음 들지 않았을까요? 이십칠 장 이십이 절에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이야기했잖아요 이미. 배만 깨어지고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바울이 이야기했죠. 그 말대로 되는 거 아니에요. 배는 깨어졌고, 배는 깨어졌어요. 배는 깨어지고 사람은 다 살아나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개가 없어요. 이렇게 된다 그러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틀림없어요. 주님 오신다 하셨죠? 주님 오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신다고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어요. 어떻게 오며 어디에 태어나며 어떻게 죽으며 어디에 묻힐 것이고 어떻게 부활할 것이고 전부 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에 대한 책이고 신약 성경은 오신 예수, 다시 오실 예수에 대한 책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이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 구원받는다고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틀림없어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배만 깨어지고 사람은 전부 살 것이다. 그대로 다 살잖아요. 이 사람들 누구 때문에 살아요? 바울 때문에 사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거기 타고 있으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삽니까? 누구 때문에 살아요? 우리 때문에 사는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가 정치인들이 잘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잘 살고 그런 거 아니에요. 겉으로 뭐 그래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믿음의 조상들의 기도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믿는 자를 보고요, 그 주변에 있는 사람 다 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후서 육 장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나, 자기 자신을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하고 똑같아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이름이 없는 자 같은데 이름이 있대요. 겉으로 보면, 세상에서 보면 초라해요. 배에서 볼 때 선원들이나 군인들이 봤을 때 바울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죄인 중에 한 명이 불과해요. 그런데 뭐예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선원들이나 군인들은요, 다른 사람은 상관없이 나만 살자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요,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요, 사람을 살고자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살리려고 해야 돼요. 살리려고 하는 그 믿음과 그 마음을 하나님 보시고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막 폭풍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바울처럼 주님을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우리 모두 다 될 줄로 믿습니다.